네, 오늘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야고보서 2장 14절에서 17절까지 말씀입니다. 먼저 성경 봉독하겠습니다. 내 형제들아, 만일 사람이 믿음이 있노라 하고 행함이 없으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그 믿음이 능히 자기를 구원하겠느냐? 만일 형제나 자매가 헐벗고 일용할 양식이 없는데 너희 중에 누구든지 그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덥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 하며 그 몸에 쓸 것을 주지 아니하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이와 같이 행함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아멘. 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살아있는 믿음이라는 제목의 말씀입니다. 제가 참 좋아하는 짐 노먼이라고 하는 여성 설교자가 있습니다. 그분은 설교할 때 이런 이야기를 하신 적이 있습니다. 우리가 많은 은혜를 받고 좋은 예배를 많이 드리고 또 좋은 훈련을 많이 해도 우리의 삶이 전혀 바뀌지 않을 수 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것은 언제 그렇게 되냐? 우리가 예배를 드리지만 말씀을 듣지만 그 말씀대로 실천하지 않을 때, 그 믿음대로 실천하지 않을 때 그렇게 된다고 이야기하셨어요. 참된 믿음의 능력은 그 믿음대로 살아갈 때 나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교회에서 믿음에 대해서 많이 듣습니다. 그런데 분명한 것은 성경에서 말하는 믿음은 무슨 존재가 있냐 없냐, 그것이 사실이다 아니다를 믿는 수준의 정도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이 말하는 참 믿음은 삶을 변화시키는 믿음입니다. 하나님을 믿기에 하나님께 나의 삶을 맡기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 삶을 변화시키며 주님께 헌신하며 살아가는 삶을 말합니다. 이것이 살아있는 믿음이며 이것이 믿음의 능력을 경험하는 또한 구원을 얻는 믿음이 된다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11장에 보면 믿음장이 나옵니다. 거기서 우리가 잘 아는 믿음의 선조들이 많이 나옵니다. 그들은 어떻게 하나님을 경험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며 살았는지를 이 히브리서에서 잘 이야기해 줍니다. 그들의 공통점은 무엇이냐면 믿음으로 살았다는 것입니다. 아벨은 믿음으로 예물을 드렸습니다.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고향을 떠났고 믿음으로 아들을 바쳤습니다. 모세는 믿음으로 백성들과 함께 고통받기를 선택했고 에녹은 믿음으로 하나님과 동행했습니다. 그들은 믿었기에 믿음으로 살았습니다. 믿음으로 살아서 하나님의 약속을 받았고 구원과 소망을 얻었습니다. 이것이 성경이 말하는 살아있는 믿음입니다. 살아있는 믿음은 단순히 입으로만 고백하고 인정하는 것이 아니라 움직이는 믿음이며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며 따르는 믿음입니다. 믿기에 변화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본 야고보서 2장 말씀에서는 참된 살아있는 믿음이 행함이 있는 믿음이라고 가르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14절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내 형제들아, 만일 사람이 믿음이 있노라 하고 행함이 없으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그 믿음이 능히 자기를 구원하겠느냐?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어떤 능력도 없다고 이야기합니다. 구원을 얻을 수 없는 믿음이라고 야고보는 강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이런 믿음은 사탄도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19절 말씀입니다. 오늘 2장 19절 말씀입니다. 내가 하나님은 한 분이신 줄 믿느냐? 잘 아는도다. 귀신들도 믿고 떠느니라. 이 말씀은 머리로만 아는 믿음이 참 믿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거는 마귀들도 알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참 믿음은 하나님을 믿기에 삶을 변화시키는 것이라고 이 야고보서는 우리에게 강하게 가르치는 것입니다. 믿는다고 하면서 행하지 않으면 그 자체는 진정으로 믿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신 것도 아니기에 그 삶에는 어떠한 능력도 어떠한 소망도 구원도 없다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참된 믿음은 살아서 하나님을 따르는 믿음입니다. 이러한 믿음으로 주님을 따르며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온전히 살아갈 때 하나님이 주시는 구원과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경험하는 참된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아벨처럼, 아브라함처럼, 노아처럼, 모세처럼 하나님의 믿기에 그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을 나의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가는 믿음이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믿음이며 구원을 얻는 믿음임을 가르쳐주는 것입니다. 다니엘서에 보면 행함이 없는 믿음과 행함이 있는 믿음의 대표적인 사람이 나옵니다. 먼저 느부갓네살 왕입니다. 이 왕은 다니엘서 2장에 보면 하나님을 인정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그는 2장에서 기이한 꿈을 꿉니다. 그런데 이 꿈이 너무나도 기묘해서 지혜자들을 모아서 그 꿈을 알아내서 해석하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꿈을 알려주고 해석하라는 것도 아니고 안 알려주고 그 꿈이 무엇인지 알아내서 해석하라고 합니다. 지혜자들이 이것을 하지 못합니다. 그것을 하지 못하다 느부갓네살 왕은 그 모든 지혜자들이 그 꿈을 알아내고 해석하지 못하면 다 죽이겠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때 이 일을 해낸 것이 바로 다니엘입니다. 다니엘은 하나님께 기도해서 그 꿈이 무엇인지 알아내었고 그 꿈을 해석해냅니다. 이 놀라운 역사를 보면서 느부갓네살 왕은 다니엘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다니엘서 2장 47절 말씀입니다. 왕이 대답하여 다니엘에게 이르되 너희 하나님은 참으로 모든 신들의 신이시요 모든 왕의 주재시로다. 하나님을 인정했습니다. 하나님이 모든 신 중의 신이며 왕들의 주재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런데 그는 이렇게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따르는 삶을 살았을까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은 하나님을 인정했지만 바로 3장에서 금신상을 세우고 그 금신상에 절하지 않는 사람은 모두 죽이겠다고 이야기합니다. 입술로만 하나님을 인정했지 전혀 하나님을 따르지 않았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인정한 것도 아니고 믿은 것도 아닙니다. 그런데 다니엘은 어떻게 했습니까? 입으로만 믿는 신앙이 아닌 삶으로 진실되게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는 목숨이 위태로운 상황에서도 우상의 음식을 거부하고 믿음을 지켰습니다. 사자굴에 들어갈 위기 가운데서도 믿음을 지키고 하나님께 하루에 3번씩 기도했습니다. 그는 왜 이렇게 했습니까? 참 구원은, 참 생명은 오직 하나님에게서 나오기에 다른 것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참으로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삶을 살았던 것입니다. 그 결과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가 죽었습니까? 사자밥이 되었습니까? 아닙니다. 그는 그의 믿음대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왕궁 소년들 중에 가장 보기 좋게 성장하였고 가장 지혜로웠습니다. 사자들의 모든 입이 막혀지고 사자굴에서 살아나는 역사도 경험했습니다. 그가 믿음으로 살자 믿음이 실체가 되고 사실이 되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니라 라고 히브리서가 말합니다. 우리가 믿음대로 살면 그 믿음은 살아서 실체가 되고 실제로 우리 삶에 역사하는 능력이 됩니다. 바로 이 믿음이 우리를 구원하는 믿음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경험하는 삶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진실로 믿음으로 사는 인생입니다. 마태복음 7장에 보면 주여 주여 부르는 자가 천국에 가는 것이 아니라 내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간다고 말씀하십니다. 구원은 믿음으로 얻는 것입니다. 천국은 믿음으로 갑니다. 여기서의 믿음은 단지 예수님을 나를 구원하셨다고 인정하는 믿음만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나를 구원하신 예수로 살아가는 믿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복음 앞에 죄를 회개하고 생명을 주신 예수님으로 내 삶을 변화시키고 나의 주인을 바꾸고 오직 그 주님을 따라서 사는 믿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로 사는 믿음이 구원을 얻는 믿음이 되며 하나님의 약속과 은혜를 경험하는 믿음의 삶이 된다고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이제 이 믿음으로 사는 백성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을 믿기에 죄를 버리고, 하나님을 믿기에 이 세상을 본받지 말고, 하나님을 믿기에 말씀으로 내 삶을 변화시키며, 하나님을 믿기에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위해서 살아가는 믿음의 성도가 되길 소망합니다. 요즘 뉴스를 보면 참 가슴 아픈 사건 사고가 많이 일어납니다. 그런데 그런 범죄들 중에 기독교인들도 큰 범죄를 저지르는 것을 우리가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사회에 참 안 좋은 영향력들을 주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저는 요즘 그런 뉴스를 보면서 참 스스로 많이 가슴이 아팠고 많이 회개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그런 것을 보면서 참 우리가 바른 믿음을 올바로 세우는 기독교인이 되어야겠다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참 이런 때 우리가 참된 믿음, 바른 믿음을 깊이 생각하고 그 믿음을 세우는 것이 중요한 줄 압니다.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하는 고백만이 참된 믿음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아들로 인정하기에 그분을 나의 주인으로 모시고 그분의 말씀으로 내 삶을 변화시켜 나가는 것이 참된 믿음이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믿음이며, 세상에 하나님의 사랑과 그리스도의 향기를 드러내는 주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이 됩니다. 우리도 정말 우리의 삶을 하나님 기뻐하신 산제사로 드리는 온전한 믿음의 사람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여 주여 입으로만 외치는 믿음이 아니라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모시고 예수로 죽고 예수로 사는 믿음의 사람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의 위로가 임하게 된다고 우리가 많이 부르는 찬양에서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다니엘처럼 참된 믿음의 선조들처럼 믿음으로 살아갑시다. 이렇게 믿음으로 살아갈 때 우리 삶에 하나님의 약속된 구원이 이루어지고, 바로 이렇게 믿음으로 사는 자가 세상을 변화시키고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하는 참된 그리스도인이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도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성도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은 믿음의 삶에 대해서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린 참 많이 말씀을 듣고 이 말씀을 배우지만 우리가 얼마나 이 말씀에 일치되어 살아가는지 생각해 봅니다. 하나님, 온전히 이 말씀으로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지 못하고 아직도 죄를 사랑하고 죄를 쫓았던 모습들이 있다면 아버지, 이 시간 회개하며 나아가오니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의 죄를 씻으시고 우리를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우리도 정말 믿음으로 사는 백성이 되기 원합니다. 예수님 앞에 악했던 모습들을 버리게 하여 주시고 예수님의 말씀을 우리의 생명과 같이 여기며 그 말씀으로 우리를 변화시키며 예수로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이끌어 주시옵소서. 그래서 참된 구원의 은혜를 누리며 세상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